아침긍정확언 오십육 일차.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기 위해 나는 아침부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를 외친다. 신기하게도 나에게 도움을 주는 지인이 찾아오고 있다. 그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도와줄지는 모르겠지만 도와준다는 확신이 든다. 그리고 도움을 받고 있다. 더욱더 나에게 좋은 기회들이 다가올 것을 나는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있다. 일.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사. 아침 긍정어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나는 나의 직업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십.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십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미래에 대해 걱정도 많고 생각도 많아지지만 우선 더 성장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더욱더 생각하고 실천하도록 하겠다.